봉준호가 되고 싶었던 이 소년은 자신의 첫 영화를 제작 중이었습니다.
뭐요?
영화 속 모든 것이 리얼하게 보이길 원했죠. 기발한 방식으로 폭탄이 터진 듯한 장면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작은 폭죽들을 땅속에 묻고 터지는 소리에 쓰러지는 연기를 더하자 그야말로 전쟁터 같았습니다.
Wow.
함께하는 배우들도 엄청난 연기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빨간 액체를 채운 풍선 두 개를 준비해 총격전에서 마치 총에 맞은 것처럼 보이게 했죠. 하지만 소년 감독은 더 강렬한 무언가를 원했습니다. 그는 주인공에게 송강호 정도의 연기가 필요하다고 말했죠. 감독은 그의 감정을 끌어내기 위해 진짜 전시 상황을 상상하고 가족들을 떠올리라고 요청했습니다. 연기 천재가 된 이 배우는 진짜로 강렬한 연기를 시작했고 그는 걸음걸이, 몸짓 모든 것을 완벽하게 구현했습니다. 카메라가 움직일 때마다 다른 배우들은 앞으로 달려가 쓰러지며 죽은 척 연기를 했죠. 주인공은 점점 더 몰입했고 끝내 오열하며 감정이 폭발했습니다. 소년 감독은 멋진 장면이 나오자 완전히 필받았습니다. 잠시 후 감독은 모두에게 컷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주인공은 감정이 끝날 줄 모르고 계속 앞으로 걸어갔죠. 감독이 계속 컷이라고 외쳤지만 그는 그대로 집으로 갔습니다.
뭐지?
다음날 소년 감독의 영화는 스크린에서 상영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집중해서 영화를 보았고 그는 첫 영화였기 때문에 엄청나게 긴장했습니다. 대망의 마지막 감정 연기 장면이 나오자 사람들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 차버렸습니다. 그는 정말 봉준호가 될 수 있을까요?